바람기어. 바람기어. 우리 사랑. 죄송합니다. 뭐 원하세요? 술이야.
술이야? 술이야?
술이야 알죠?
알죠.
술이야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
술이야? 술이야 좋다.
이게 지금 얼마나 좋아. 여러분 지금 즐거우시죠? 혹시나 해서.
나도 완질 완질.
완질?
개질 개질.
젊어 보이려고 말 줄여 쓰는 거 봐. <laughs> 죄송합니다.
어떻게 갔지?
술이야. 네, 그냥 틀고.
네.
자, 무반주로.
아니 근데 재밌는 게 결혼하기 전에는 한 40까지도 봤는데 결혼하고 애 놓으니까 너보단 젊어 보인대.
네.
어떡하지?
아이고. 얘기 좀 하세요.
그러니까요.
예.
얘기 좀 하세요 우리. 네. 어디서 오셨어요? 죄송합니다.
그만, 그만. 좀만 기다리세요. 예, 좀만 더 하고 계세요.
그러니까 아니 남자분들 몇 명이에요? 남자분들 손 put your hands. 하나 둘. 남자분이 머리 가슴이 나오면 어떡해요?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와 많이 왔다. 왜 좋아요 저희가 남자분들? 감사합니다.
아니 진짜로 왜 울랄라세션이 좋아요? 아니, 잘생겨서 그런 얘기하니까 우리가 못 얘기를 하냐.
아니 잠깐만요, 잠깐만요. 타임. 갑자기 얘기가 됩시다. 자, 개그가 왜 개그예요? 왜 웃겨요? 공감이잖아요. 여러분들 잘생겼다면 공감이 안 돼요, 저희가. 공감되는 말이에요. 왜 저희가 좋아요? 그렇지. 그냥 좋다. 또 노래 갈게요.
이거 마지막 곡이니까 완곡해요. 우리 파트 나누지 말고 파트 안 나누고 그냥 랜덤으로
노파트. 쳐다보기 없이.
슬픔이 차올라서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보다가 나 어느새 그대 말투에 내가 하죠.
다 같이 불러볼게요.
다 같이.
1, 2, 3.
여러분 차례.
나는
학생들은 왜 불러?
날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제 난 남이야, 정말 남이야.
아, 좋다.
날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둘은 남이야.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또다시 어느새 그대 말투 또 내가 하죠.
한번 더. 술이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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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제 난 남이야, 정말 남이야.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베이비. 술 마시며 취하고 나 할 얘기를 또 하고 이제 넌 남인 줄도 모르고 너 하나 기다렸어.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. 그만 좀 하세요. 이제 난 남이야, 정말 남이야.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남이야.
삐졌어 삐졌어.
저물어가는 오늘도 난 술이야.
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네, 잠시만요. 끝났어 끝났어. 아, 왜?